혹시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의 진짜 성격을 얼굴만 보고 10초 안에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상상해 보세요. 처음 만나는 사람과 악수를 나누는 그 순간, 그의 눈빛과 미소 하나만으로도 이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조심해야 할 사람인지를 판단할 수 있다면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신이나 추측이 아닙니다. 표정과 시선, 미소에 관한 과학적 연구들이 축적되면서 우리는 인간의 얼굴이 담고 있는 놀라운 정보들을 조금씩 해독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지식이 어떻게 오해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올바르게 이해해야 하는지도 함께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여정에서는 사람의 본성을 드러내는 얼굴의 5가지 경고 신호와 좋은 본성을 알아보는 4가지 특징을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단순한 기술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인간 존재에 대한 더 깊은 이해의 출발점으로 삼아보겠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얼굴을 읽기 시작합니다. 갓난아기도 엄마의 표정을 보고 안전함과 위험함을 구분해냅니다. 이는 단순한 학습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본능적 능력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처음 보는 사람의 얼굴을 단 0.1초에서 0.3초 만에 평가하고 첫인상을 형성합니다. 이 놀라운 속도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진화의 관점에서 보면 상대방의 의도를 빠르게 파악하는 능력은 생존에 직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적대적인 상대인지 협력할 수 있는 상대인지를 판단하는 것은 생사를 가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얼굴에서 나오는 미세한 신호들을 포착하고 해석하는 정교한 시스템을 발달시켜 왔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복잡한 사회에서는 이런 원시적 판단 시스템이 때로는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얼굴에서 읽어내는 것이 과연 그 사람의 진정한 본성인지 아니면 단순히 그 순간의 상태나 우리의 편견이 만들어낸 착각인지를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현상학적으로 접근해보면 얼굴은 존재의 현현이 일어나는 무대입니다. 내면의 세계가 외부로 드러나는 창구이자 동시에 타인과의 만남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하지만 이 현현은 항상 완전하지 않고 때로는 의도적으로 감춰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 읽기는 과학이면서 동시에 예술이고 무엇보다 윤리적 책임을 수반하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얼굴에서 성격을 읽고 싶어하는 마음 뒤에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찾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상대방을 미리 파악할 수 있다면 관계에서 오는 불안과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런 성급한 판단이 오히려 진정한 관계 형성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일상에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카페에서 주문을 받는 직원이 미소를 짓는데 입꼬리는 올라가 있지만 눈가에는 전혀 변화가 없는 모습을 말입니다. 이런 미소를 마주할 때 우리가 느끼는 그 묘한 불편함은 무엇일까요? 과학적으로는 진짜 기쁨의 미소와 의도적인 미소의 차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기쁨의 미소에는 눈과 근육이 함께 수축하면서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깁니다. 이는 의식적으로 조절하기 어려운 근육이기 때문에 진짜 감정의 지표로 여겨집니다. 반면 사회적 미소나 의도적 미소에는 이런 눈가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의도적 미소를 짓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고 단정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직장에서의 미소, 서비스업에서의 미소는 진정한 감정과는 별개로 사회적 역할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또한 문화적 배경에 따라 감정 표현의 방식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존재론적 관점에서 보면 가짜 미소는 진정성과 가식성 사이의 긴장을 드러냅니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서 때로는 자신의 진정한 감정을 숨기고 다른 모습을 연출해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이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행위라기보다는 복잡한 사회에서 살아가기 위한 적응 전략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주의해야 할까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서 상대방이 지속적으로 의도적인 미소만을 보인다면 그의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더 많은 관찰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상황과 맥락을 고려해야 합니다. 실제 연구에서는 진짜 기쁨의 미소를 보이는 사람들이 더 높은 신뢰도를 얻고 사회적 관계에서도 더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기간의 실험 결과이며 장기적인 인간관계에서는 미소의 형태보다는 일관된 행동과 진정성이 더 중요합니다. 일상에서 또 다른 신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이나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사람들 중에는 항상 미간을 찌푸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입꼬리는 아래로 처져 있고 이마에는 깊은 주름이 패여 있습니다. 이런 표정을 보면 자연스럽게 화가 나 있나 기분이 안 좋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과학적으로 미간을 찌푸리는 근육의 활동은 부정적 감정과 강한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분노, 불쾌감, 걱정 등의 감정이 일어날 때 이 근육들이 수축합니다. 뇌과학 연구에서도 이런 표정 변화가 실제 감정 상태를 반영한다는 증거들이 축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늘 인상을 쓰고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본성적으로 화를 잘 내거나 공격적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 사람이 처한 상황, 건강 상태, 심지어는 시력 문제나 단순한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집중할 때나 생각에 잠길 때 자연스럽게 미간을 찌푸리는 버릇이 있습니다. 윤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외모로 성격을 판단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불공정한 선입견을 부여하는 행위입니다. 특히 이런 판단이 고용이나 사회적 관계에 영향을 미친다면 더욱 문제가 됩니다. 우리는 표면적 현상 너머의 복잡한 인간 존재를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상호작용의 맥락에서는 이런 표정 변화를 그 순간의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 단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화 중에 상대방이 갑자기 미간을 찌푸린다면 제가 한 말이 불쾌감을 주었거나 이해하기 어려웠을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그 사람의 성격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의 소통 상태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현상학적으로 보면 표정은 의식의 지향성이 드러나는 방식입니다. 미간을 찌푸린 표정은 그 순간 그 사람의 의식이 어떤 문제나 어려움에 집중되어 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그 사람의 내면 상태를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세 번째로 주목할 만한 신호는 눈동자의 움직임입니다. 중요한 대화나 협상 상황에서 상대방의 눈동자가 계속해서 이리저리 움직이는 경우를 목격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시선이 정착하지 못하고 불안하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 흔히 저 사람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나, 지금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듭니다. 뇌과학 연구를 통해 확인된 바에 따르면 눈동자의 움직임과 동공의 변화는 인지적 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어려운 정보를 처리할 때 눈의 움직임이 증가하고 동공이 확장됩니다. 이는 뇌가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런 현상을 단순히 계산적이다, 이기적이다, 믿을 수 없다고 해석하는 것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눈의 움직임은 그 사람이 지금 무엇인가를 열심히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할 뿐 그 생각의 내용이나 의도까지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거짓말 탐지와 관련된 통념들도 많은 경우 과장되거나 잘못된 것들입니다. 시선을 피한다고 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니고 눈을 깜빡이는 빈도가 증가한다고 해서 반드시 속임수를 쓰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변화들은 긴장, 스트레스 또는 단순히 생각에 집중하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인식론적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타인의 내면을 완전히 알 수 있다고 가정하는 것 자체가 오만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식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접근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은 외적 현상뿐이며 그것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우리 자신의 편견과 선입견이 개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상호작용의 차원에서는 이런 변화들이 의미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갑자기 시선을 피하거나 눈동자의 움직임이 증가한다면 그 사람이 지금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고 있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 원인을 성급하게 추측하기보다는 더 나은 소통을 위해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쁜 일이 생겨도 슬픈 일이 생겨도 표정에 큰 변화가 없습니다. 마치 감정이 없는 것처럼 보이거나 무언가에 대해 무관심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저 사람은 공감 능력이 부족한가, 냉정하고 계산적인 성격인가 하는 판단을 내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표정 변화가 적다는 것을 바로 공감 능력의 부족으로 연결시키는 것은 위험한 오해입니다. 감정 표현의 방식은 개인차가 매우 크고 문화적 배경에 따라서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떤 문화권에서는 감정을 절제하여 표현하는 것이 성숙함의 표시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또한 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표정 변화의 감소는 우울증, 정신분열증, 스펙트럼 장애 또는 신경학적 문제와 관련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사람의 성격적 결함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급한 판단보다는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현상학적으로 접근해보면 표정은 내면 세계가 외부로 드러나는 하나의 방식일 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깊은 감정을 느끼면서도 그것을 표정으로 드러내지 않는 방식을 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만의 존재 방식이며 우리가 판단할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 표정 변화가 적은 사람들 중에는 매우 세심하고 깊이 있는 공감 능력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내재화하여 처리하는 방식을 선호할 수 있고, 이는 나름의 지혜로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표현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표정 변화가 적은 사람과 대화할 때는 다른 소통 채널에 더 주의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목소리의 톤, 말의 내용, 몸짓 등을 통해 그들의 감정과 생각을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대화할 때 강렬한 시선으로 상대방을 응시합니다. 눈을 깜빡이는 횟수도 적고 시선을 피하지도 않고 정면으로 바라봅니다. 이런 시선을 받으면 때로는 압도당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저 사람이 나를 지배하려고 하나 무언가를 꿰뚫어 보려고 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직접적인 시선은 상대방의 주의를 강하게 끌고 각성 수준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맥락에 따라 지배성이나 힘의 표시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동물의 세계에서도 직접적인 시선은 도전이나 위협의 신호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경우에는 이런 시선이 반드시 부정적인 의미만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깊은 관심, 진정한 집중 또는 친밀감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연인들 사이의 깊은 시선, 부모가 자녀를 바라보는 시선, 진정으로 경청하는 사람의 시선은 모두 긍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맥락의 중요성이 여기서 특히 두드러집니다. 협상 테이블에서의 강렬한 시선과 친구와의 대화에서의 집중된 시선은 같은 행동이지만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문화적 배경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떤 문화에서는 직접적인 시선이 예의이고 존중의 표시인 반면 다른 문화에서는 무례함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윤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시선의 권력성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렬한 시선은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고 때로는 폭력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권력 관계가 불평등한 상황에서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정한 관심과 집중의 시선을 구분해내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깊이 바라본다는 것은 그 사람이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시선을 무조건 경계하기보다는 그 시선이 담고 있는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따뜻한 사람들의 얼굴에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평상시에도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살짝 올라가 있고 웃을 때는 눈가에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좋은 표정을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의 결과입니다. 과학적 연구에서는 진짜 기쁨의 미소를 자주 짓는 사람들이 장기적으로 더 높은 삶의 만족도를 보이고 더 안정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흥미롭게도 젊은 시절 졸업앨범에서 진정한 미소를 보인 사람들이 수십 년 후에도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는 장기 추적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표정과 감정 사이의 양방향 관계를 보여줍니다. 기쁜 감정이 진정한 미소를 만들어내지만 동시에 자주 웃는 행위 자체가 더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런 선순환이 그 사람의 전체적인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런 특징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성적인 성향으로 인해 감정 표현이 절제될 수 있고 살아온 환경이나 경험에 따라 표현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존재론적 관점에서 보면 자연스러운 미소는 그 사람이 세상과 맺고 있는 관계의 성격을 드러냅니다. 세상을 기본적으로 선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더 많이 웃게 되고 이것이 그들의 얼굴에 축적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순한 낙천주의나 현실 도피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들의 미소에는 삶의 어려움을 경험하고도 여전히 희망을 잃지 않는 깊이가 담겨 있습니다. 이런 미소는 표면적인 밝음이 아니라 존재의 근본적 긍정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자주 웃는 사람의 눈가에는 세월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주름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주름을 나이의 표시라고 생각하며 감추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의 증거입니다. 기쁨을 자주 경험하고 타인과의 진정한 소통을 추구해온 삶의 흔적이 얼굴에 새겨진 것입니다. 물론 눈가 주름이 모두 긍정적인 감정의 결과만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변화도 있고 햇빛이나 환경적 요인의 영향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독 눈가 주변에 집중된 주름들, 특히 웃을 때 더욱 뚜렷해지는 주름들은 그 사람의 감정 표현 패턴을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런 주름들이 그 사람을 더 친근하고 신뢰할 만하게 보이게 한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이런 얼굴 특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더 따뜻하고 접근하기 쉬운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의 외모 중심적 문화는 이런 자연스러운 노화의 흔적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완벽함이 아니라 삶을 통해 축적된 경험과 지혜의 흔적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현상학적으로 보면 얼굴의 주름은 시간의 흔적이자 경험의 기록입니다. 각각의 주름에는 그 사람이 경험한 감정들, 만났던 사람들, 겪었던 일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생물학적 변화가 아니라 존재의 역사가 새겨진 것입니다. 자주 표정을 짓는 사람, 특히 관심과 걱정을 자주 표현하는 사람들의 이마에는 가로 주름들이 생깁니다. 이는 이마 근육이 자주 사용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눈썹을 올리거나 이마에 힘을 주는 동작은 주로 놀람, 관심, 걱정 등의 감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 주름의 양으로 그 사람의 공감 능력을 판단하는 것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주름의 생성에는 유전적 요인, 피부 타입, 환경적 요인 등 다양한 변수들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선천적으로 표정이 풍부하고 어떤 사람들은 절제된 표현을 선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마 주름이 그 사람의 관심사와 집중 패턴을 어느 정도 반영할 수 있다는 점은 흥미롭습니다. 자주 생각에 잠기고 복잡한 문제들을 고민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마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외적 특징을 단순히 좋고 나쁨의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마 주름이 많다고 해서 더 좋은 사람이고 적다고 해서 나쁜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는 단지 그 사람의 표현 방식과 생활 패턴을 보여주는 하나의 단서일 뿐입니다. 윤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 자체의 위험성입니다. 특히 나이나 외적 변화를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사회적 편견은 시정되어야 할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얼굴의 형태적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코끝이 둥글고 콧방울이 넉넉한 사람들이 더 정이 많고 따뜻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속설입니다. 얼굴의 형태적 특징으로 성격을 판단하는 것은 관상학이나 골상학 같은 유사과학의 영역입니다. 현대과학에서는 이런 접근법이 근거 없는 미신으로 분류됩니다. 코의 모양, 턱의 형태, 이마의 넓이 등으로 그 사람의 성격이나 능력을 판단할 수 있다는 주장은 철저히 반박되었습니다. 이런 믿음들이 왜 생겨났을까요? 아마도 인간의 패턴 인식 능력과 연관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복잡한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단순한 규칙과 패턴을 찾으려고 합니다. 외모와 성격 사이의 연관성을 찾으려는 시도도 이런 인지적 편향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판단 방식의 위험성은 명백합니다. 외모에 기반한 편견은 차별과 불평등을 낳습니다.
특히 채용, 법정 판결, 사회적 관계 등에서 이런 편견이 작용한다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현대의 AI 기술조차도 이런 편향된 데이터로 학습될 경우 차별을 재생산할 위험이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 인식 기술이나 성격 판단, AI가 이런 근거 없는 상관관계를 학습한다면 기술적 차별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형태적 특징에 대한 믿음들을 비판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코 모양이나 얼굴 형태가 그 사람의 가치나 성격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인간 이해는 외모가 아닌 행동, 말, 그리고 시간을 통해 드러나는 일관된 패턴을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얼굴에서 읽을 수 있는 다양한 신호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지식을 올바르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 한계와 위험성도 함께 이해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얼굴로 성격을 판단하려는 시도들은 종종 차별과 편견의 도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19세기의 골상학이나 관상학은 과학의 이름으로 인종차별을 정당화하는 데 악용되었습니다. 특정 얼굴 형태를 범죄 성향과 연결시키거나 지적 능력과 연관짓는 등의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현대에도 이런 위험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법정에서 피고인의 외모가 판결에 영향을 미치거나 채용 과정에서 지원자의 얼굴이 평가에 개입되는 경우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공정성과 정의의 원칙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특히 현대의 소셜미디어 시대에는 이런 편견들이 더욱 빠르게 확산될 수 있습니다. 첫인상만으로 이루어지는 평가, 사진 한 장으로 내려지는 판단들이 그 사람의 사회적 관계와 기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윤리학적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타인을 대상화하지 않는 것입니다. 얼굴 읽기가 그 사람을 더 잘 이해하고 소통하기 위한 것이라면 의미가 있지만 평가하고 분류하기 위한 도구가 된다면 문제가 됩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의 판단이 완전할 수 없다는 겸손함을 가져야 합니다. 아무리 정확한 관찰과 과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하더라도 타인의 내면을 완전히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 존재는 너무나 복합적이고 역동적이어서 단순한 공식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현상학적 관점에서 보면 타인과의 진정한 만남은 선입견이나 판단을 넘어선 곳에서 일어납니다. 상대방을 하나의 독특한 존재로 인정하고 그의 고유성을 존중할 때 비로소 진정한 이해가 가능해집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지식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얼굴 읽기를 판단의 도구가 아닌 이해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표정 변화를 그 순간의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 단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미간을 찌푸린다면 제가 한 말이 불쾌감을 주었는지 점검해 볼 수 있고, 시선이 흔들린다면 더 명확한 설명이 필요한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관찰은 항상 확인을 통해 검증되어야 합니다. 혹시 제가 한 말이 불편하셨나요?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까요? 같은 직접적인 소통이 추측보다는 훨씬 정확하고 효과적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상대방의 표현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감정을 얼굴에 쉽게 드러내고 어떤 사람은 내재화하여 처리합니다. 각각의 방식을 인정하고 그에 맞는 소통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건강한 관계의 기초입니다. 갈등 상황에서는 얼굴 읽기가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 상태를 파악하여 적절한 타이밍과 방식으로 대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중요한 것은 공감과 이해이지 상대방의 약점을 파악하여 이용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직업적 상황에서도 이런 지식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 서비스, 교육, 상담 등의 분야에서는 상대방의 상태를 민감하게 파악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핵심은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상대방을 도우려는 선한 의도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능력을 기르는 과정에서 자기 성찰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타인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는지를 끊임없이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얼굴에서 읽어낼 수 있는 다양한 신호들에 대해 탐구해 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지식을 올바른 관점에서 활용하는 것입니다. 얼굴 읽기는 타인을 판단하고 분류하는 도구가 아니라 더 깊이 이해하고 진정으로 소통하기 위한 수단이어야 합니다. 인간의 얼굴에는 정말로 그 사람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는 우리가 성급하게 판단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하지 않습니다. 각각의 얼굴 뒤에는 복잡하고 독특한 존재가 있고 그 존재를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간과 관심, 그리고 무엇보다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말투와 목소리에서 드러나는 본성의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의 진정한 성격은 얼굴뿐만 아니라 그가 사용하는 언어와 말하는 방식에서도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더 깊이 있는 인간 이해의 여정을 함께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